예, 안녕하십니까, 원입니다. 오늘은 갈치 낚시 나갑니다. 예, 오랜만에 준내만 갈치. 아, 오늘 좀 바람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전날 좀 고기가 잘 나왔다고 해서 좀 기대가 되는 중입니다. 가서 뵙겠습니다.
자, 뽑기 할게요. 뽑기. 어, 저기서. 자, 두 분도 한 개, 세 분도 한 개, 한 분도 한 개. 오 번. 혼자요?
아니요, 두 명이요.
아, 육 번, 칠 번.
칠 번이 요래 칠 번인가? 요렇게 칠 번이네.
지하. 아, 저, 저기 화장실 옆에 보면 번호 나이.
네, 아, 이제 거의 이제 도착했습니다. 우. 아.
그 선대하고 마늘하고, 예, 봉돌하고 요 배에 있으니까 선장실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선장실로 오십시오. 궁금한 거 있으신 분은.
야, 걸리적거리면, 어, 이거 좋네.
<laughs> 고맙습니다.
아, 이거 면에.
<clears throat> 네, 나중에 수동은 테냐를 해봐야겠습니다. <laughs> 뭔가 생각하던 걸 해봐야지 했는데 역시 어, 전통적으로 쓰는 이유는 다 있죠.
어. 또 삼치가 중간에서 또 많이 잘라 먹나 보네요. 옆에 형님, 같이 온 형님은 머리만 달려있는 갈치 갖고 왔습니다. 으히. 아, 일단 한 마리 데리고 왔습니다. 아, 씨알이 그렇게 많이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먹으려면 먹을 만한 사이즈 일단 한 마리 왔습니다. 처음에는 호기롭게 <laughs> 수동으로 해보려고 몇 번 던져봤다가 바로 포기하고 전동으로 갈아타고 어, 이 단 기둥줄 채비 넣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아, 이 감이 잘 안 잡힙니다. 입질도 예민하고 애들이 확 가져가질 않네요. 바늘이 큰지 계속 좀 미끼만 따이고 있고. 예, 육십구, 육십구 미터에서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아, 위에 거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. 근데 그렇게 막 사이즈들이 뭐 대단히 크진 않네요. 일단은 한 마리 또 차곡차곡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히트. 일단 힘들어서 내려놔야겠습니다. 올라올 때는.
아이고, 또 크진 않지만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음, 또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이거 텐야를 넣기에도 너무 작은 사이즈들이라 가지고 일단은 그냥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보고, 일단은 좀 사이즈들이 조금 만족스럽진 않은데, 어, 어떻게 또 하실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트.
요렇게 하면 안 돼. 요렇게 하면 이렇게 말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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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목에 다 해놓고 해요. 나중에 하면 안 돼, 바늘은.
일단 그래도 그나마 조금 먹을 만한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꺾어서 어, 제껴주고. 아, 걸었다. 아, 간만 열심히 보는 애 진짜 걸었습니다. 이제 크진 않고 진짜 작은 놈인 것 같은데 간만 막 보더니만은 딸려 올라오네요. <laughs> 풀치 풀치. <coughs> 네, 안녕하십니까, 원입니다. 아, 오늘은 수도항에 있는 어, 선라이즈 타고 어, 갈치 텐빈, 어, 텐빈 낚시 나와봤습니다. 어, 일단 뭐 옆에 조금 이렇게 몇 마리 좀 잡아두고 좀 인사를 드리는데, 아, 그렇게 뭐 좀 좋은 사이즈들이 막 나오지는 않네요. 그냥 조금 이제 뭐 이지에서 이지 반 정도 된 애들이 주종이고, 좀 뭐 수심이 깊은 칠십 미터권에서 한 육십구, 뭐 육십팔, 육십오 이 정도 수심에서 계속 좀 물어주고 있습니다.
조금 이제 액션을 주고 하면 조금 한 육십오 미터권, 육십육 미터권 그쯤에서는 또 삼치들이 또 너무 물어가지고 어, 고전들을 하고 있고요. 일단은 뭐 육십 미터권에서 칠십 미터권 사이에는 계속 갈치들이 좀 자리하고 있는데 좀 작은 어군들인 것 같습니다. 개 중에서 좀 큰 놈들 솎아낼 수 있으면 좀 솎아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물이 따뜻하다.
어?
물이 따뜻해.
어. 오, 딴짓 하니까 입질 오죠. <laughs> 딴짓 하니까 입질 오네. <laughs> 오늘은 영감 낚시가 통할래나? 어휴.
어, 잘 좋아.
쌍거리. <laughs> 쌍거리.
짱구리.
<laughs> 하나 쌍거리 했습니다. 쌍거리. 한 놈씩 정리를 해봅시다.
아, 상발이. <laughs>
<laughs> 오, 히트. 어우, 이거 힘 좀 쓰는데요. 오호. 그나마 사이즈 한 마리 했습니다. 삼치다, 삼치. 아이고. <laughs> 라인이 터져버렸네요. 아이씨, 또 삼치다. 아이. 아이고, 삼치다. 아이, 큰일났다.
아우씨. 와. 어이구씨. 아씨, 너무 작다. 완전 바닥에는 작은 애들밖에 없나봐요. 아따. <clears throat> 예민한 입질도 받아내네요. 아, 씨알이 진짜 너무 작다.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다른 어군이 나오기 전까지는 안 되겠네요. 아, 너무 풀치들만 나와가지고 담기도 애매하네요, 이거. 어, 이번에 좀 힘씁니다. 와, 반동가리다, 반동가리. 벅벅 때리더만, 씨. <laughs> 반동가리 나온다. 반동가리도 아니다. 입만 살아나왔네, 입만 살아서. 아, 이번엔 조금 괜찮은 사이즈인가? 좀 잘 칩니다. 아, 또 고만고만한가? 힘을 좀 쓰긴 쓰네요.
자, 사무엘에 옮깁시다. 저쪽에 사무엘 납니다.
네, 선장님께서 또 포인트를 이동하셔가지고 어, 다시 새롭게 풍을 놓고 있습니다. 육십오. 어우, 요번엔 좀 힘들습니다. 아이고, 밑에서 올라오나 위에서 올라오나 크기는 고만고만한 게 똑같습니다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이 집 안짜리들 계속 나오네요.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좀 그나마 낫다. 아이고, 그나마 낫네. 조금 괜찮은 놈 하나 올라왔습니다.
역시나 사이즈는 그렇게 뭐 크지는 않은 것 같고, 좀 버티나? 어우, 좀 버티는 것 같은데. 아, 옆에 꼬여서 올라오니 이래 버티지. 에헤이, 지가 지 몸을 걸고만 난리가 났네요. 가라. 으쌰. 한 마리. 아, 이게 뭐 썩 딱히 뭐 좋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들은 또 바닥권에서 나오네요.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아이고.
아, 시원하네, 사이즈. 쌈치색. 아이고, 나가도 드실 분들은 드시니까, 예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항상 요즘 뭔가 좀 아쉽네요. 사이즈도 그렇고 마리수도 그렇고 조금 잘 나온다 잘 나온다 해서 어, 왔는데 그렇게 사이즈가 좋진 않고, 진짜 그 칠십 미터권에 팔십 미터권에서 입질을 받아서 올리는데도 애들이 풀치 같은 사이즈가 나오다 보니까 조금 좀 아쉽네요, 많이. 그렇다고 마리수가 폭발하는 것도 아니고 잘 물어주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좀 여러모로 아쉽긴 합니다. 아, 뭐 조과 잠깐 뭐 보여드리자면은 뭐 제가 잡은 것도 있고 형님께서 잡아주신 것 중에 조금 작은 애들, 어, 그런 애들 좀 넘겨주셔가지고 어, 뭐 이 정도 이 정도 잡았습니다. 몇 마리 될지는 모르겠어요. 여기도 삼치도 한 마리 있고 찌는 빼놨는데, 어, 이렇게 일단 잡아뒀습니다.
아, 오늘 뭐 낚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. 어, 이제 뭐 도보갈치가 영 안 돼서 예, 선상으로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도 어, <laughs> 딱히 아직은 좋진 않네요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낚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